피파4에 다양한 시즌이 있는데 다른 시즌 다 리뷰하고 이 시즌은 리뷰를 안 했더라고. 언제 업로드 할까 기회를 엿봤는데 지금이 타이밍인 것 같다. 급여 220 BOE 단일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벤제마 원톱, 공미는 페리시치, 사이드는 키에사와 샤키리, 볼란치는 요렌테와 포그바, 수비는 가야, 그바르디올, 바란 카스타뉴, 키퍼는 쿠르투아로 구성되었다. 공격진 올 양발이 가능한 BOE. In-game은 어떨까? BOE는 다른 시즌과 달리 현역 감성이 있다. 깔끔한 사이드 플레이도 가능하고 양발 선수가 많아 팻픽도 쳤고 바패치는 첫 큐브, 빠르고 간결한 패스 플레이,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사이드가 열리면 크로스 올려봐요.
You and I on a roll.
가끔 따줍니다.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박스 안 패스 플레이는 양발이 많아 미스가 적었고
Know the right way. The road is my time.
벤제마 결정력은 아시죠? 키에사한테 패스 후 감차 각을 만들어요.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가야부터 시작해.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침투하는 벤제마한테 로빙 패스. 심리전은 끝까지. 볼란치들 중거리 어떠냐고요. 마요는 감차가 매력적이고 포그바는 감차보단 시원한 대각슛이 좋더라. 페리시치 침투 가자. 공격은 양발이고 모든 플레이가 수월했다. 미드필더도 슛과 수비 능력 괜찮았고 수비는 풀백 고강이 아니었다면 아쉬울 것 같다. 키퍼는 존나 잘 막네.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